안녕하세요. 김사랑입니다. 오늘은 영상 시작에 앞서서요, 9월달에 김사랑 프로젝트 팀을 모집 중이에요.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은 영상 중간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오늘 보실 코인은 시바이누 코인인데요. 여러분, 오늘 정말 급해요. 지금 시바이누 코인이 제2의 이더리움이 되면서 이더리움 코인과 시바이누가 합쳐진다는 소식들이 많이 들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바이누 주가가 언제 또 한번 떠오르는지 홀더분들의 관심이 정말 많으신데요. 여러분, 이러한 이슈 중에서도 지금 세력들이 다시 한번 이 개미들을 털어내고 진입할 날짜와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까지 제가 모두 확보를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차트 매매하시는 거 정말 굉장히 위험해요. 이런 시장에서는요, 무조건 일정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야지만 물리지 않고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어요. 제가 이번에 입수한 이 세력들의 일정만 있으시면요, 전부 다 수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0번과 함께 시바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100% 무료로 이번에 수익 보실 수 있는 세력들의 일정 공유 도와드릴 거고요. 또 하나 정말 중요한 거는요, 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lockup 일정이죠. 저한테 무료 문자 서비스를 받고 계신 분들은요, 이미 lockup 일정과 함께 대응 방법까지 받아보셨는데요. 아직까지도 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lockup 일정 못 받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요, 지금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0번 써서 문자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lockup 해제 기밀 문서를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숫자 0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편하게 숫자 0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근데 이게 또 기밀 문서만 있으면 수익이 나느냐? 그건 아니죠. 그래서 이번에는요, 제가 무조건 수익을 보실 수 있게 완벽하게 준비를 좀 했는데요. 첫 번째는 lockup 물량 수량이에요. 이번 lockup 일정에 lockup 물량이 얼마나 되는지, 또 규모가 어떤 판인지 여러분도 아셔야겠죠. 그 다음은 lockup 물량과 그 다음은 lockup 물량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인데요. lockup 해제 일정만 알면은 수익이 될까요? 절대 아니죠. 세력들에 묶여있던 어마무시한 물량들을요, 이제 자유롭게 팔 수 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이후에는 가격이 폭락하잖아요. 그래서 세력들이 lockup 해제 이전에 세력들의 어마무시한 물량을요, 고가에서 팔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올릴 때, 바로 이때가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라는 건데요. 그래서 해제 일정과 함께 소각 일정까지 무조건 아셔야지 세력들의 작전에서 같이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재단의 목표가까지 준비를 했는데요. 이번 lockup 일정과 대응 자료집 받아보시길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있는 010-8672-3149번으로요, 숫자 0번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구독자분들 한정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일정에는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수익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도 수익에 간절하시잖아요. 이번 락업 일정으로는요, 큰 수익을 진짜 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문자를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고민도 하지 마시고요. 이번에 수익 내게 되시면요, 저한테 문자를 보낼까 말까 고민한 시간들도 정말 아까워지실 거예요. 문자 보내신다고 해서요, 돈 들어가시는 거 전혀 없고요. 일정 받아보시고 이 일정이 맞는지 안 맞는지 관망만 해보셔도 좋으니까요. 이번 락업 일정 미리미리 확인하셔서 이번 일정에는 큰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제가 특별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봤는데요. 김사랑의 밈코인 프로젝트 팀을 모집 중인데요. 지원하실 수 있는 요건은요, 나는 코인으로 정말 돈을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이면요, 누구나 가능하신데요. 보시는 것처럼 선착순 100명만 모집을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 팀원분들한테는요, 제가 시드를 500만원 지원을 해드리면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밈코인에 5가지 종목에요, 100만원씩 투자를 하셔서요, 저와 함께 수익을 늘려가시면서 시드를 늘려나가시는 프로젝트인데요. 이번 프로젝트는 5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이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672-3149번으로요, 제 이름 김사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당연히 수익은 팀원분들 건데요. 저는 절대 금전 요구 없다고 말씀드려요. 돈을 내야 되냐, 뭐 그럼 수익은 다시 가져가는 거냐, 이런 질문 진짜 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수익을 내시고 수익 냈다는 인증만 한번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그래야지 저도 상위 트레이더로 더 많은 정보를 받을 수 있어서 진행을 하는 거니까요. 가끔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코인을 처음 해보신다, 코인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종목 추천뿐만 아니라 초보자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도 있거든요. 이것만 딱 보셔도 코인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아실 수 있도록 정말 필수적인 내용만 딱딱 집어서 만들었기 때문에요. 이 영상만 보셔도 코린이는 탈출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영상 받으셔서 한 번만 시청해 보시고요. 코린이 탈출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있는 제 번호로 010-8672-3149번으로요, 저랑 소통하실 수 있는 코드 0번과 함께 탈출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코린이 탈출 영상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0 탈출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저는 종목 추천과 매수 매도 타점만 잡아드리지 않고요. 어떻게 매수를 해야 하는지, 어떻게 매도를 해야 하는지 이런 사소한 부분까지 물어보시면요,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잘하시는 분들이라면 상관이 없지만 초보자분들이라면 진짜 걱정 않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시고요. 제가 다 쉽게 설명해 드릴 거고 모르시는 것도 자유롭게 물어보셔도 되니까요. 저와의 소통을 원하시면요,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0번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7월부터 비트코인이 다시 강세를 띠기 시작했는데요. 보시면은 밈코어 일주일 새 1100% 급등을 했다는데요.
바로 밈코인이 신호탄을 쏘고 있다는 기사예요. 업계는요, 이를 단순한 밈코인이 아닌 새로운 생태계의 시작으로 보고 있다고 하는데요. 밈코인으로 출발한 밈코어가 암호화폐 시장을 뒤흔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일주일 새 무려 1100% 급등을 하면서 단숨에 상위 100위권에 진입을 했고 11일 기준 하루 동안에도 56% 상승을 하며 주요 암호화폐 가운데 최고의 수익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한 달 동안 무려 3000%나 올랐다라는 기사인데요. 이 코인도 바로 밈코인입니다. 우리의 밈코인이 다시 존재감을 드러내면서요, 수익률이 어마무시하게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정 밈코인의 경우는요, 한 달간 3000%가 오르기도 하면서요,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어모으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트럼프 대통령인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미국의 수장인 도널드 트럼프가요, 밈코인 프로젝트로 3억 5천만 달러를 벌었다고 하는데요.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이죠. 근데 이 수익 밈코인으로 바로 벌었다는 겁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공식 출시한 트럼프 밈코인이요, 시장에서 최소 3억 5천만 달러 이상 매출을 수익을 올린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지금 7월부터 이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찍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데요. 올해 초에 있었던 가짜 불장 말고요. 이번 7월 말부터는요, 진짜 불장이 찾아오게 될 텐데요. 이번 불장에서는요, 밈코인을 압도적으로 밀어주는 장이 찾아올 건데요. 그리고 코인을 하시려면요, 코인 시장의 정보와 시장의 흐름 파악은 기본으로 아셔야 하는데요. 본업이 있으시기 때문에 매일 코인 시장만 들여다보실 수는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요, 코인 시장의 정보와 흐름까지 한눈에 보실 수 있는 코인 공부방도 무료로 운영 중이라서요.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